저게 이 밀리미터 주는 건데. 안녕하세요. 별난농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 어, 요거 이제 농협 보조 사업으로 온 배추모종 황금 배추 두 판과 일반 배추 두 판, 요 백오 구짜리에 심어진 것이 이십육일 날 와가지고 지금 제가 순화 과정을 거치고 이제 삼 일 동안 비가 온다고 해서 요렇게 안에 들여놨다 지금 바깥으로 꺼내놓은 모습입니다. 음, 이 배추가 온 것은 팔월 이십육일 요거 이제 농협 보조 사업으로 해서 이제 반값에 다 이제 이렇게 해줘서 이제 온 거고요. 올해는 황금 배추 두 판, 일반 배추 두 판이 왔는데 이렇게 누리끼리 했는데 요거는 병이 아니고 여기 지금 올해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어, 요거를 이제 뿌리는 요렇게, 그리고 이렇게 뽑아 보니까 뿌리는 요렇게 좋아요. 이제 요거 이제 순화 과정 한 거 요거를 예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요렇게 어떻게 했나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잘못된 게 아니고 고추가 지금 이게 날씨가 덥고 이러니까 이렇게 떡잎이 지고, 내가 이거 어제 하나 뽑아 보니까 어, 뿌리는 잘 돌았네.
근데 뭐 그래?
어, 뿌리는 잘 돌았는데 지금 잎이 누렇고 하니까 조금만 더 질소질을 줄까?
그러면 질소질 같은 걸 줘야지.
저거 일단 저거 영양제 좀 한번 주고.
이게 이게 질소질 들어있고 그래 이게.
응?
저거는 뭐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거는 요거는 마그네슘까지, 아니 저거 뭐야, 칼슘까지 들어있는 거. 그래서 요거 조금 하고 요 라조민하고 조금 하고만 섞어서.
놔두면 조금만 넣어야 돼.
그러니까 지-, 그러니까 요거를 주사기로다가 해서 주사기로 해서 요거 주려고.
오천 배, 만 배 이렇게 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오천 배, 만 배 주는 거니까 요거 라조민은 요거만 조금만, 이거 없으시면 요소로.
근데 그 돈 갖고 돼? 안 돼? 저, 저 큰 돈 배면 되는 거지.
요거를 오천 배로 이게 주는 건데, 아니 그거는 오천 배가 엽면십인가? 주사기로. 저게 저거에 이 밀리미터 주는 건데 일 밀리미터 요만큼 줘보자. 그래서 쫙, 어.
이걸 더 줘야지.
응? 조금 더 해볼까?
그 풀어가지고,
또 괜히, 괜히 저기 약해 올까 말이지.
풀어서 맥주 색깔 같은 게 좀 나야 돼.
응? 그렇지. 색깔이 보리차 색깔이 나야 되는데 흔들어줘야지 이거. 이게 농도가 진하기 때문에 막 이렇게 하면 색깔이 나잖아. 보리차 정도 색깔이 나면 되니까 요 정도, 요 정도면 됐어. 되고 지금 요거
더 섞어.
아, 더 섞을 거야. 이것까지 넣고. 예. 조금 리터에 이십 주는 거니까 요만큼만 타보자. 까바르지. 에휴, 손으로 휘휘 진짜.
그 휙, 그 휘,
손으로 짓는 게 빠르다.
이렇게 계속
요거는 라조민, 이거 라조민은 해조 추출물이라 이렇게 이제 영양성분도 어, 어, 미량 요소랑 요 영양 성분이 다 있는 거라 일단 요걸 먼저 주고 난 뒤에 요렇게 새파랄 때는 원래 요소 같은 걸 해주면 요 파란 게 돌아오지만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골고루 요 영양제를 활력제를 어, 주고 있습니다. 해조 추출물이 된 거. 요거 한 조루만 가지면 이제 이렇게 되고, 그리고 요거를 이제 요렇게 해서 두고 이제 비가 오고 난 뒤에 이제 요거 며칠 있다가 요걸 심을 건데요. 심기 전에 다시 나노 씨와 나노 유황을 오보기 유황, 오보기 유황을 어, 관주를 해주고 바로 심으면 병충해 예방도 되고 어, 요렇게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꼭 한 가지 더 해주는 거, 어, 붕소, 붕소를 꼭 땅에 끼얹어주고 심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심어주면 아주 잘 자라고 두 번 다시 안 해도 되게 심을 수가 있습니다.